자, 이분은 레드 출발해서 블루로 가는 조쌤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포지션 낮추세요. 엉덩이 기본 포지션. 예. 눈을 많이 뿌려서 완전히 <laughs> 눈이 완전 정상에 완전 눈이 엄청 쌓였어요. 완전 자연설이 아닌 관계로 조심해야 됩니다. 엉덩이 더 낮추세요. 상체 세우고. 자, 그 상태 입나지 말고 엉덩이는 세우고. 자, 그대로 인형 원정처럼 미들턴으로 바깥에 미들에서 바깥으로 그 엣지로 완전히 돌리지 말고 엣지로 밀어. 스키 돌리지 말고. 지금 새로운 촬영 기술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게 해야 돼. 엣지로 밀어. 끝까지. 예, up! 밀어. 그대로 엣지 타고 밀어. 잘하십니다. 자, 리드미컬하게 리듬감 있게 가겠습니다. Go! 출발! Up down 하면서 갑니다. 자, 강력하게 밀어서 쭉! Good!